짜라란. 여러분 오늘 과메기 파티입니다. 과메기 파티. 짠짜자잔. 과메기 한상 차림. 치킨 너겟도 굽고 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오랜만이다. 아, 너무 먹어보고 싶었고.
이거 어떻게 먹어?
봐, 너무 머스타드가 없더라.
과메기 넣고 초장에 듬뿍.
어디 한번 상상을.
고추가 매워?
안 매운 것 같은데?
이렇게 싸먹는 거예요. 이렇게.
우와. 드디어. 맛있어?
고추 매워!
이거 매워?
그래?
<laughs>
난 싫어.
엄마 나?
참기름도.
케이크.
아, 맛있네.
22년차 무명 가수였다. 22년차.
재밌는데? 이렇게 해먹는 거 너무 왜?
아니, 너 많이 먹어.
아니 어차피
아빠 마늘도 넣어?
응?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
그렇게 안 녹은 거야?
살짝 너무 안 먹었어.
<laughs>
뭐야?
아, 잘한다.
너 뭐야?
<laughs> 글자 지어주신
너 왜 저런 노래를 알아?
희한하네.
이름에 이름
잘하는데?
엄마 이거 두 개 다 얹어.
아시죠?
저거 아빠 생각하면서 있잖아.
녹진하다, 녹진해.
저거 아빠 생각하면서.
안 돼. 글자 말해요.
피고 하는 거야.
피자. 나는 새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리뷰 제대로 써줘야겠네.
아버님이 끝내준다 이거.
아 진짜?
맛은 뭐 좋은.
난 새우 별로 안 좋아해.
아.
새우 먹을래?
너? 새우 싫어해.
예쁘.
누가?
너. 고기 한두 개 먹고 가.
난 파인애플 싫어.
언니.
자기 목삭하세요? 엄마 여기 저 찍어. 엄마.
아니,
야.
엄마 여기다 찍어 먹어.
아빠 한 번만. 잘 들어가죠?
고마.
먹어 엄마.
야, 그만해.
무슨 떡이야 이게?
그만해. 배불러.
쑥향.
아, 맛있네.
응.
좋아했어, 원래 많이.
많이 먹어.
좀 더 먹을 수 있어?
어.
안 먹으려고?
엄마 그만 먹여.
아. 자, 먼저 당면을 물에 불려 놓을 거예요. 이렇게 물에 불려놓고 한 3, 40분 불릴 거예요. 나는 싫지만 이 버섯을 넣으래요. 씻고 올게요. 난 너무 싫어하지만 당근.
밖으로 떨어져 나와 있는 오후 2시경이었습니다.
이 재미?
자, 이렇게 했고.
맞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제 볶기만 하면 돼요. 이거 싹 다 볶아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어느 정도 다 불렸어요.
근데 사람을 살해하고 태어나게 단 한 번도 장호원으로 올라오는 그건 본인이 전지에서 7명 한 명은 인터넷 IP 주소 그랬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생강.
하단기 그러니까 오른 여자친구에게 잘 보이고 싶어. 다행히
김포 한강 경사 맛있겠다. 맛있겠다.
발견된 것이
자, 이제 당면을 볶겠습니다. 자, 당면을 넣고 일단 돌려.
급하게 사람을 또 구해.
별도로 준다고 해서 계속 그렇다는데요.
자, 여러분 여기 볶았죠? 그러면 아까 이렇게 볶은 양을 다 넣어줘요. 섞으면 아 뜨거워! 여러분 다 식히고 볶으셔. <laughs>
아니, 어머야! 맛있겠다.
나 참기름 좀 한두 살 뿌려봐.
친해. 한 바퀴.
아니 크게 좀 한 바퀴 들어봐.
한 번.
아, 됐. 응.
고기가 이분하게 익었어.
응. <laughs> 맛있지?
맛있다.
응.
나이스.
대왕 잡채 완성.
<laughs>
아! 이걸 재료랑 당면을 조화롭게 넣어야 되거든? 자, 완성! 여러분. 그래도 잡채 완성. 오빠 다 먹게요.
너무 크다.
This is arranging.
이거는 먹는 거를 싫어해.
엄마 이거 줘봐봐.
아니, 우리 아빠 성격이 엄마.
아.
고상하지 못해가지고 못 먹어. 엄마 이거 한번 먹어봐.
맛있어.
내장탕에 맛.
맛있어, 아빠.
그래도 이제 1년에
와, 맛있다. 가자. 오늘은 전쟁할 건데 일단 동태전부터 할 겁니다. 설레이고 있죠.
그래서 궁금해 불렀어. 너 누구야? 계속 불렀어. 대답 없어. 실 정도의 어떤 그냥
오케이, 지포도 완료. 자, 마지막으로는 육전. 누르고 꺼달라면 이거 끄면 되고. 꺼줘 센세.
텐데.
도교.
언니 이거 그거잖아.
우리 지금 하시고요.
딸! 언니 이거 그거. 흑백 요리사의 그거.
나야 단브.
아끼지 마.
일단 6개 정도 까봐요.
네. 이거 나온다. 어떤 거 할까? 너무
아이, 그냥.
주어를 얘기해.
아니. 첫 전.
전 부치기 요리.
조이스틱 내리면 훨씬 더. 한 판 더 남았어?
어.
아까 내가 물어본 게 한 판 안 남은 거야.
할 거야 아마.
동태전 완료. 다음은 얘입니다.
40.
네? 이게 40.
이제 네가 사회하니까 또 저렇게 안 놔두면 안 먹는다.
여러분, 이게 바로 쥐포전입니다. 여러분들은 쥐포전 아세요? 되게 맛있어요. 이렇게 쥐포를 그냥 부침가루에 구워서 하는 거예요. 쥐포전도 완성했고요. 육전. 나 이거. 비다.
온도차. 자, 기름 어째? 기름 거에 더 필요해.
나 기름 좀 더. 네가 이쁘다 하네.
아, 브이로그에 목소리 나와?
자, 육전 살려주세요. 여러분. 아, 진짜. 야, 이거 우리 언제부터 했지? 2시간 했나 지금?
2시간.
와, 육전, 지포전, 동태전이에요. 와, 늙었다, 늙었어 지금.
교회가 있고 바로 안쪽으로 우리 교회가 있거든.
안녕. 경주 갑니다 오늘. 그래서 이렇게 입었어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입었어요. 치마인데 레깅스 입었고 요거 발토시. 이거 진짜 따뜻해요. 어디서 샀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다이소였던 것 같기도 하고. 경주 출발. 배고파 배고파.
맛있어. 이건 녹차랑 우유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녹차 라떼 맛 먹어봤어? 진짜 맛있디. 진짜 맛있는 녹차 라떼 진짜 먹는 것 같아.
떠오른다니까.
소갈비. 맛있겠다. 배고파. 이 묵은지가 진짜 맛있어. 약간 이거 없었는데 생겼네.
전날 숙모가 우리 숙모가 그 내일 5만 원 줬어.
콜라 하나 시킬까?
아, 좋다고.
이번엔 묵은지 아니다.
아, 그래?
아,
묵은지 맛있었는데.
5만 원을 그 문구점 가서.
고맙습니다. 이거 색깔 보세요. 와우. 난 이거 너무 삶고 싶었거든.
그 뭐 가방 문자 뭐 이게 있고 학부모 처음에 참관이나 벤츠 샀고 이제는 이제 벤츠 타봤으니까 다른 거 필요 없잖아요. 이제 필요 없다. 왜냐면 한번 타봤기 때문에 주변에서도 다 소문 많이 났어요.
어머니, 콩나물국 좀 많이.
야미.
너무 야미.
언니 그래도 고추 먹어볼래? 고추 먹.
매워. 디저트 디저트. 밥은 남았지만 볶음밥.
아빠 이게 더 나아?
응, 바꿔. 자, 바꾸자.
보자.
황리단길 왔어요. 사람 진짜 많아요. 맞다.
이건 지금
아까 그거 먹는다. 엄마 딱. 잘 사 먹겠습니다. <laughs> 안에 크림이 들어있나?
야, 누군가 내
아니네.
그냥
그냥 이게 우유에서 했다. <gasps> 우와.
근데 억수로 진하네.
뭐가?
근데 다른 커피숍
잘 먹어라. 아니 나 아빠가 그거 해도
와우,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아빠는 아이스크림 올려줘, 나도. 그러니까. 아빠 거 뺏어가지고.
오늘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좀 벌려. 어. 아, 귀여워.
더 벌릴 수 있어. 아직도 더 벌릴 수
아, 문 열어.
<laughs> 도망갈라 했는데.
어디다 버리고 가려고. 저녁까지 푸짐하게. 아빠 너무 맛있겠다.
엄청 크네.
아빠 닭다리 먹어, 닭다리.
덩치 왜 이렇게 커?
닭다리 먹어, 닭다리. 나는 닭가슴살.
먹으면 이건
아따, 덩치.
저 있어요.
오늘 우리 외식 안 했나? 엄마 우리 외식 오늘 안 했나? 누가 보면 외식 안 한 집은 아니다.
오늘은 그네 바꿔가지고.
그건 아니다. 입다시.
닭가슴살도 부드러워.
우리 가족끼리 여름 놓게 한번 가고 싶어.
좀 너무 추웠고.
뭘까?
요거. 브라우니. 저거 맛있을 것 같아.
괜찮을 것 같아?
저거 아니.
커피.
언니 로카페인?
나는
<laughs> 이뻐, 이뻐. 맛있어?
맛있어.
어머.
어? 고소한 맛으로 달랬는데 선민이.
좋은 원두를 쓰나 봐. <laughs> 긍정적이게 최대한.
꽤나 긍정적인데 자식?
<laughs> 맛있다.
응. 응? 따가 또 혼자서 갔었어?
아니, 먼저 혼자 갔다가 그 다음에 나.
동생이랑 여행 계획 짜고 있어요.
아, 이거.
이것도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시장에서 사가지고 숙소에서 먹는 거야.
그치. 언니 옷을 좀 이런 옷을
포항 오면?
어, 편하게.
난 좋아. 근데 같이 출발하는 거 너무 좋아.
우리 이렇게.
놀라셨죠? <laughs> 이, 우, 우. 아.